안녕하세요. 이 빠진 저금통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 바로 어, 여기 보시면요, 이 빨간 양털과 이 파란 양털이 많이 모아 보겠습니다. 그래서요, 빨간 양털은요, 양털 내놔! 이렇게 양털 뽑습니다. 그리고 계단은, 계단은 나와서 오케이! 이렇게 던졌어요. 그리고 어, 파란 양이 있어. 그리고 이 가위 내부도가 얼마 다 달았어. 싹둑. 그럼 이제 파란 양털은 충분해요. 빨간 양털만 더 있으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소만 있으면 돼. 너만. 너만 있으면 된다. 예! 이렇게요. 해주시고요. 빨간 양털이 살아있다. 싹둑. 양털 내놔! 싹둑. 싹둑. 이렇게 해서요, 모아주시고요. 오! 이렇게 맞춰주시면 꼬림입니다. 하! 점프해서요. 여기로 삑 하고 들어가주면요, 농장이고요. 자, 일단 농장 수확해가지고요. 쟤네 먹이 좀, 좀 주겠습니다. 근데 감자, 밭 이렇게 써놨고요. 이렇게 막아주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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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서 냉장이네요. 아이고, 오케이. 이제 감자가 이렇게 심어주시면 된다.
아이고, 거미가 잘도 수영을 하고 있어. 크리퍼다!
크리퍼야 도망가요.
아니요. 잡, 헐, 없어! 헐, 달, 헐. 돌칼 꺼내! 이렇게 돌칼 꺼내주시고요. 네? 돌칼 꺼내야 되는데. 아! 그냥 활로 맞춥시다, 활로요. 제일 쉬운 방법은 활입니다. 여기에 제가 화약을 다섯 개는 미리 얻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뽀!
여기서 쏴도 안 되나요?
됐어요. 한 방울 맞았어요.
오, 화약 떨어진 거 아닐까요?
한번 가봅시다.
뒤에 거미도 잡아주세요. 아니, 저거 먹, 먼저 먹고요. 화약 먼저.
있다.
어, 화약 있습니다.
있습니다.
크리퍼는 활로 잡아야겠습니다.
네.
거미 아까 물가에 있었습니다. 닭도 좀 잡아주시고요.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잡아주십시오.
닭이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거미가 밑에 있습니다.
저거 손님이 왔어요.
한 마리, 아,
됐다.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어, 물좀비도 있습니다.
어디요?
밑에.
간편 손님이 왔네요.
오!
한 방에 죽이는걸요?
대단합니다.
됐다! 이건요, 제가 길이 연결. 아, 자갈이었네요.
닭도 잡아주십시오. 통닭구이가 먹고 싶습니다.
닭이다, 닭이다.
아, 아까 파란색이랑 빨간색이랑 뭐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근데요, 지금 닭, 닭을,
이건 뭐 합니까?
닭을. 으, 닭아, 치킨이 돼요, 다들. 치킨다, 치킨다. 여러분, 몸에 맛도 좋은 치킨이 완성돼 버렸습니다. 바로 완성됐죠? 아, 그리고 여러분, 어, 칼에다가 약타라고 그걸 붙이면요, 어, 칼에, 어, 그, 그렇게 약탈 붙이고, 어, 약탈 붙이고요. 어, 닭을 잡잖아요? 그러면요, 깃털이 나와요. 깃털이 많이 나와요. 꼴! 꼴꼴, 뭐하냐, 꼴꼴. 돼지야, 비켜. 꼴! 죄송합니다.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이놈!
이제 오늘 하기로 한 걸 해주시겠습니까?
꼴!
오늘 하주, 하기로 한 걸 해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일단요. 빨간색 양털을 던지겠, 아유. 빨간색 양털을 던진다는 게 아니라 활에 넣어놓고 오겠습니다. 아니, 저기 싼 얼굴, 싼, 싼 얼굴 양이 있습니다. 여기요. 한 마리, 두 마리. 때려주시고요.
꼭 하고 먹어주시고요. 아니, 오늘 너무 할 일이 많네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저번에 지옥 가셨죠? 지옥은 엄청 위험하고 싶. 아, 해가 진다 하고 활을 여기다가 꼭 하면서 넣어주고요. 꼭 하면서 넣어주시고. 아니요. 아, 여기 여섯 개가 됐다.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요. 이 자갈이 있고요. 삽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요. 삽을
뭐
원래 이렇게 하면 자갈이 나와야 돼요.
자갈 나왔잖아요. 부싯돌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자, 부싯돌.
오늘 할 게 뭔가요?
아니, 네, 오늘 할 건요. 바로 자갈은 그냥 설치해주세요. 네, 제가 오늘 하려고 했던 건요. 일단 빨간 양털을 모으기로 했는데요. 네. 음, 삽 좀 넣어놓고. 왜냐면 이 삽이요, 위험해요. 잘못 땅 파다간 다른 데 파요. 아이고, 가위를 넣어놓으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또 이거 가위 내구도가 엄청 났어요. 이렇게. 아니, 밀어? 아니, 저 형 뭐예요? 아니, 친구를 밀어? Oh my god. 완전 또 대박, 대박인 것인데요? 어떻게 친구를 밀다니. 아. 아후, 와.
빨간색이랑 파란색 양털에서 뭘 할 건가요?
네? 제가요, 지금, 음, 이게, 어, 닌텐도 버전이에요. 그래서요, 닌텐도를요, 한번 저, 제, 전요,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들어온 건데요.
음, 음. 밖에다가 던져버렸어. 빨간 양이다. 에버랜드! 싹둑, 싹둑. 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음, 닌텐도 스위치를 일단 어떻게 만들지 자리부터 일단 정해야겠습니다. 네, 그래서요, 자리를 좀 위에서 봅시다. 자, 자리가 이렇게 나인데요. 저는 좀 집과 어떤 데 할까요?
아무데나 해주십시오. 궁금합니다.
저는, 음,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래서요. 일단 양털 된 것 같고요. 네, 나중에 만듭시다. 아, 나 이게 또 우리 농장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전 키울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안 만드나요?
예? 오늘이요? 하나 검은색이 없어서 못 만들어요. 여러분이 검은색 염료를 어떻게 만드는지 음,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파란색이랑 빨간 걸로 일단은 검은색 없는 걸로 해가지고 만들면 안 될까요?
아, 그게 검은색이 있어야 돼요. 아니, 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선택하면요. 이렇게 글자 적을 수 있어요. 아, 일단 좀 더 양털을 모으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닭들은 자꾸 어미 닭들이 따라다녀? 정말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미 닭이라도 다른 데를 좀 세상을 훨훨 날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오오. 태양의 달걀이 떨어졌습니다. 태양. 어? 오! 탈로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엄마! 참 귀엽게 우네요. 자, 일단 이래서요. 아이고야, 미안하다, 양. 야, 좀.
아, 여러분, 이 농장을 제가 나중에 다 볼 겁니다. 아! 응? 어, 이제 파란 양털 모으면 되겠습니다. 어, 어디 있을? 파란 양털도 육십사 개 한 통을 만들어야 돼. 싹둑. 헐. 일단 양털은 된 것 같습니다. 우! 우! 다가, 다가 얼굴 좀 보자. 그렇지 않니? 꺾어? 자, 오늘은요, 뭘 만들 거냐면요, 어, 제, 음, 어, 한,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문제를 내주는 그런, 음, 그런 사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누구로 할 거냐, 바로. 누가 정하냐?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